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우리 시장 또 급락하고 있습니다. 그 급락에 따라 오십 퍼센트 추가 급락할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이월 십일일 새벽 네 시 금리 결정 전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오 차 매수 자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빨리 나올지 몰랐는데 나오고 있습니다. 그 오 차 매수 자리는 과연 어디이고, 그리고 최근에 오십 퍼센트 급락한다는 그 이야기 어떤 이야기고 어떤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지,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지금 바로 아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스알피 가자! 자, 우선 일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우리 엑스알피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직은 추세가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 올라오려고 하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 급락을 했습니다. 왜 급락을 했습니까? 제가 노란톡방이나 텔레그램방에 급락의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누구보다 빨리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그 급락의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오십 퍼센트 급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이야기 근거가 무엇이고 과연 그렇게 흘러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폭등 전에 반드시 급락을 시킨다. 자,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부터 십일월까지입니다. 이 차트는 예전에도 보여드렸어요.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급등락을 하는 그런 흐름들 만들어내고 있고, 이런 급등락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딱 한 가지다. 바로 개인 투자자들을 떨궈내기 위한 그러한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제 하나 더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입니다. 이때도 이렇게 급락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급등시킨 다음에 또 급락을 시켰죠. 그런 다음에 끌어올렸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팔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이렇게 급등락을 시키고 난 이후에 급등을 시킨 그 흐름 무려 여덟 배 이상 상승을 했죠. 자, 이천이십 년 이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백사십오 원부터 이천오백 원까지 열 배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에도 분명히 폭등의 흐름이 나오기 전에 지금 급락의 흐름이다. 이렇게 저는 예측하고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런 기사가 나왔죠. 중국 중앙은행 암호화폐 금지 조치를 재확인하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단속을 강화할 것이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자, 중국은 예전부터 이천십칠 년, 이천이십일 년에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를 강화를 했고, 이번에 다시 한번 그것에 대한 재확인을 해준 것 뿐입니다. 암암리에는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홍콩, 싱가포르에서 하고 있습니다. 이중 정책을 펴고 있다는 그 말, 제가 이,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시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러한 이중 정책을 펼치고 있다가 다시 한번 이런 발표가 나온다. 이 발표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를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아닙니다. 지금은 절대 매도의 구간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일월 한 달 동안에 계속적으로 매수하라고 하는 이야기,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십이월 달에 양적 완화, 그리고 중국이 돈 풀고 일본도 돈 풀고, 그리고 나서 십이월 달에 금리 인하, 이것만 가지고도 우리 암호화폐 시장 상당히 좋아질 겁니다. 자, 거기에다가 우리 엑스알피는 뭐가 있습니까? 이티에프 있죠. 이티에프에 지금 돈이 몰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을 예측한다고 하면은 분명 우리 시장 이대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너무나 민감하게 대응한다. 민감하게 대응하기 때문에 이렇게 폭락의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지금은 절대 민감하게 대응할 때가 아니다.
호재거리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눈앞에 있는데 이 작은 흐름 때문에 이 눈앞에 큰 것을 놓치시겠습니까? 그러시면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그 중심을 누가 같이 하면 좋겠습니까? 이 심훈이 여러분들과 같이 하면서 분명히 중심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심훈과 같이 하시는 방법 간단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브이아이피 스몰 컨퍼런스를 십이월 사일 날 합니다. 송년의 밤과 함께 브이아이피 스몰 컨퍼런스를 하는데 초청 인원은 스물다섯 분입니다. 이 스몰 컨퍼런스에서는 시장의 상황과 이천이십육 년 시장을 예측해 볼 겁니다. 상반기 어떻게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흘러갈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예측을 해보고, 그리고 실전 투자 한번 해볼 겁니다. 삼십만 원 상당 여러분들에게 지급을 해드릴 거고, 그것을 통해서 한번 실전 투자 여러분 조금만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체험이 제일 중요한 거죠. 체험 한번 해보시라고 저희가 삼십만 원 상당 이백 테더까지 넣어드립니다. 십이월 사일 오후 네 시부터 브이아이피 스몰 컨퍼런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송년의 밤 실시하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이천이십오 년 송년의 밤 참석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주요 기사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데드 크로스 떴다, 엑스알피 오십 퍼센트 폭락, 시나리오 충격 이 부분인데, 과거 유사한 패턴이 나타났을 때 가격이 약 십오 퍼센트 급락했던 사례를 들며 이번에도 일 점 오공 달러까지 밀릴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다. 자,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그것입니다. 바로 급등, 폭등 전에 급락이 오는 그 흐름들, 제가 말씀드렸죠. 그 흐름을 지금 이 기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 전, 전, 전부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작년 것을 비교해 드리면서 세 번의 급등락이 있었다. 그러기 때문에 이번에도 사 차 매수 이후에 십이월 십일일 새벽 네 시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 절대 건드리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최근에 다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천구백 원대까지 온다고 하면 사 차 매수 자리가 오는 거죠. 그러면 그때 우리는 오 차 매수를 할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때 자리가 안 나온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번 그 자리는 나올 겁니다. 자, 리플 엑스알피 시세 단기 급등했지만 하락 신호 여전. 자, 이 부분은 칠월부터 계속적으로 하락하는 고점이 낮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다. 이 부분이죠. 그 부분 그대로 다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엑스알피 거래가 들어왔다. 삼 달러 향한 진짜 상승장 시동. 자, 이 기사가 왔다 갔다 합니다. 기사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노란톡방이나 텔레그램방에 정말 중요한 기사, 그리고 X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만 발췌해서 여러분들 드리고 있죠. 그리고 아무 기사나 다 넣어놓지 않습니다. 어떤 데는 막 기사가 막 하루에 스무 개, 서른 개씩 올라갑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노란톡방이나 텔레그램방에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 않죠. 왜? 제가 한 번 더 검증하고 꼭 읽어봐야 되는 그 부분만 여러분들에게 드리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정보의 홍수에 쌓이다 보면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되나? 갈피를 못 잡습니다. 자, 지금 주요 기사를 보더라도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폭락, 하락 신호가 여전하다? 아니다, 고래가 들어왔다, 삼 달러까지 올라갈 수 있다. 어디에다 초점을 맞추시겠습니까? 지금은 중심 잡으셔야 됩니다. 누구랑 같이? 이 신문과 같이 중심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신문과 같이 중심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챗지피티가 이번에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하면서 사천오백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뭐 재미로 보는 거죠. 자, 그런데 제가 십이월 달에 오천 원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챗지피티도 저를 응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것은 십이월 말에 과연 오천 원까지 올라가는지 그 부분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재무부 장관 스코트 베센트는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는 쪽으로 기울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는 금리 인하 쪽으로 가는 분위기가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죠. 자, 제가 십일월 초부터 금리 인하, 금리 인하 외쳤을 때 어떤 분들은 댓글에 미쳤다, 미쳤다 했는데 지금 완전히 금리 인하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데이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 남들은 저를 갖다가 <laughs> 비난하고 뭐 그렇게 뭐 이야기할지 몰라도 뚝심 하나로 갔지 않습니까? 그리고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니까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저만 혼자 외치고 저만 <laughs> 혼자 맞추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내일 정말 중요한 거죠. 십이월 이일 화요일 오전 열 시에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 어떤 이야기가 나오는지 그리고 그 이야기 뒤에 숨은 것들까지 다 풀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다고 했죠. 꼭 같이 라이브 방송 참여하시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올지 그 부분 꼭 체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오 분봉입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부터 이렇게 급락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때 물론 급락하니까 거래량도 많이 일어나겠죠. 그렇긴 하지만 희한한 모습이 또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 차 매수 때 정말 이상한 흐름을 봤다. 그리고 그때마다 거래량이 한번 퉁퉁퉁 서는 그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이죠. 토요일에 새벽 여섯 시 사십오 분 아직도 기억합니다. 왜? 너무나 생생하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들에게 매수 신호를 드렸죠. 그 이후에 이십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번에 또 한 번 그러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여기에서 뭘 할 수 있다? 오 차 매수를 할 수도 있다. 조금 더 빠르게 나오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강하게 매수가 한번 들어갈 겁니다. 지금이 그 급등, 폭등 전에 급락하는 마지막 사이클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왜? 호재거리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십이월 달에 연준의 양적 완화, 십이월에 금리 인하, 엑스알피 이티에프 돈이 모이는 거 우리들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 지지난 영상, 그 전의 영상까지도 엑스알피 이티에프 돈이 얼마나 모이고 지금 현재 일 단계인데 곧 있으면 이 단계까지 가겠다. 일 단계는 사천 원, 이 단계는 육천이백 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 예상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돈이 얼마나 모이는지 꼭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체크해드리고 있죠. 이번 주 금요일에 다시 한번 모든 돈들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드리면서 지금 현재 어느 단계에 있는지, 일 단계에 있는지 이 단계에 있는지 그 부분도 꼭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것만 확인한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는 뭘 볼 수 있다? 십이월 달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것을 확인할 수 있다. 그런데 지금 이 작은 흐름 때문에 저기 급등하는, 저기 폭등하는 그런 흐름들 여러분 놓치시, 놓치시겠습니까? 그러시면 안 됩니다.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한 달간에는 모아가는 거, 그리고 십이월 중순까지는 모아가는 그런 흐름 계속적으로 가지고 가야 합니다. 자, 제가 히든코인도 드리고 있죠. 매주 목요일 히든코인 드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롬바드 드렸고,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 드렸고, 넥스페이스 드렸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막 최근에 막 급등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막 올라갔다가 그냥 그날 뭐 위로 막 치솟았다가 막 떨어지고 하루에 막 팔십 퍼센트 마이너스이고 그 다음날 장대 음봉 때리면서 그대로 또 추락하고 이런 코인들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정확히 저점을 계속적으로 상승시키면서 거래량 키우는 그런 애들이라고 말씀드렸고, 부자 삼선에서 나타나는 매수신호, 매수신호가 나왔던 그것을 확인하고 들어갔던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무턱대고 아무거나 들어가시면 안 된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목요일에 말씀드린 이 코인 아직까지도 저희들이 매수한 그 가격대 그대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폭락하는 그런 순간에도 그대로 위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 분명히 이제 곧 시작됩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히든, 히든코인까지 모두 받아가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히든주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